정부 들어서자마자 저들은 178회 탄핵 집회, 29번의 줄탄핵, 23번의 특검법 발의로 온통 조기 퇴진을 획책했습니다. 여러분, 안 되죠? 막아야 되겠죠? 그런데 저는 지금 헌법재판소의 여러 가지 행태를 보면 걱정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걱정 많으시죠? 엊그저께는 선관위에 대해서 감사하지 말라고 하고, 또 마흔여 후보자는 임명하라고 합니다. 이거 헌재가 편파적인, 편향적인 판결을 하겠다는 걸 예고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막아야 되겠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외침으로 이제 우리 탄핵 재판 각하시킵시다, 여러분! 여러분, 이번 계엄과 탄핵 사태를 보면서 우리는 많은 걸 알게 됐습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 입법부, 사법부, 언론 곳곳에 좌파 기득권 세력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헌법 가치를 흔들고 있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모두 뭉쳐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가 됩시다, 여러분! 용기 있고 행동하는 자들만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살고 있는 대한민국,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게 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함께 해 주십시오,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이선 의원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애국시민 여러분, 오늘은 어떤 날입니까? 백육돌 3.1 운동의 시초가 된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귀한 날이죠? 네. 예, 저는 오늘 3.1절 행사를 가서 도대체 애국은 무엇인가, 왜 애국을 해야 되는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저희 할아버지는 건국훈장 애종장을 받은 분입니다. 정말 가족보다 더 귀한 게 나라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여기 애국시민들 다 나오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